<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방송 참여하신 분들 카톡방에다가 1 부탁드립니다. 방송 카톡방에 1 부탁드립니다. 자, 방송 참여하신 분들은 카톡방에 1 부탁드립니다. 벵글라 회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HLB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번 전체적으로 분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를 먼저 일단은 보고 일단 코스닥을 먼저 좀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네, 벵글라 회원님, 최미림 회원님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오늘 시장 흐름 자체가 지금 지난 이제 2월 달에 최고조로 올라갈 때에서 이제 거의 한 바닥으로 봤을 때는 쌍바닥을 찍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최근에 여기서 이제 뚝 잘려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오늘 이제 올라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이 나름 좀 이제 긍정적인 흐름을 이제 보이고 있거든요. 네, 신광 회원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보았을 때 지금 시장 자체가 지금 나름 그래도 많이 풀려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좀 약간 정리를 해서 보자면, 좀 어떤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면, 자, 지금 시장 자체는 오늘 시장이 매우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 요즘 최근에 시장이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다. 물론 <clears throat> 지금 투자자들은 상대적으로 2월에 비하여 시장이 좋은 모습이, 김혜경 회원님 안녕하십니까? 신강호 회원님 안녕하십니까? 투자자들이 2월에 시장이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는 듯한 그런 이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은, 지은 러브님 안녕하세요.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는 듯한 시장이라고 오해할 수 있지만, 저희는 이미 작년에 비해서 매우 좋은 시장 환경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부분이 일단 하나 이렇게 설명드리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약간 나스닥을 조금 이제 먼저 엮어가지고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지금 이제 국가지수 보시면 여기 나스닥 종합이죠. 나스닥 종합으로 보았을 때, 이정화 회원님 안녕하세요. 나스닥 종합 회원으로 보였을 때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서부터 이런 식의 이 하강 흐름을 지금 이제 깨고 지금 이제 요렇게 들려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떨어지던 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위에 하나 툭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떨어지는 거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요 구간, 여기 있는 구간이죠. 여기 있는 구간에서부터는 이제 뭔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시장 자체가 서서히 풀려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면은 우리나라 역시도 좋은 흐름 자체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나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코스피가 굉장히 좀 떨어지는 모습, 코스피가 그래도 잘 올라가는 모습이었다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바닥을 찍고 다시 여기서 만들어지는 요 화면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구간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요 구간이 만들어져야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전원식 회원님 안녕하십니까? 이런 구간이 만들어져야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 자체가 나아질 수 있는, 시장이 나아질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약간 이렇기 때문에 아직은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PPT가 아니라 이제 요 HTS를 꺼낸 이유는 오늘은 이제 두 가지의 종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HLB죠. HLB. 지금 이제 HLB에 대해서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제 HLB를 지금 이 과정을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되냐, 약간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데, 일단 과거의 HLB에 대해서 뭐 상승했던 흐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안내를 해드리자면은, HLB가 이전에도 이와 같은 흐름을 만들어졌던 적이 없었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 이전에도, 이건 이전이에요. 이게 지금 2018년인데 지금 이게 지금 화면 자체가 이게 2018년도입니다.
이게 2018년인데 2018년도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의 가다가 하락을 쫙 했어요. 하락을 쫙 해가지고 바닥을 쭉 잡아 올라온 다음에 그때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던 적이 한 번 더 있었고, 한 번 있었고, 요 당시가 이제 2019년이네. 2019년으로 나오는데 제가 요 때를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알려드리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여기서부터도 여기도 또 있어요. 여기도 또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와 같은 흐름이 나오고 나서부터 다시 여기서부터 또 올라가요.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한 2배 가까이 되는 부분이 뭐 무상증자도 나오고 뭐도 나오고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 HLB라는 바이오 자체가 굉장히 등락이 강한 바이오예요. 등락이 굉장히 강한 바이오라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알아주시면, 그러니까 일단은 이거를 이제 분석하기 전에 한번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그럼 이제 조금 이제 자세히 보면 어떤 식으로 흐름이 나오냐면은 <clears throat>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쭉 모여가다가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만들어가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상한가를 이렇게 치고 이렇게 만들어 간다는 얘기는 보통의 주식이라면은 이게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요게 요렇게 직삼각형이 나오면은 이렇게 가다가 이게 이렇게 튀거든요. 이렇게 튀는데 이게 그렇게 튀지 못하고 반대로 이게 반대의 흐름이 나오면서 여기서부터 올라가지 못하고 확 죽어버립니다. 확 죽어서 이게 쭉 끌려가다가 후에 12월달 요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이게 빌드업이 됐냐면은 원래는 이와 같은 과정에서 여기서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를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이거는 버텼다. 이거는 버텼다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이렇게 버티다가 쫙 말아 올리면서 이게 이런 식으로 돌파 흐름이 나오면서 뒤에 가면은 계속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제 FDA 딱 실패하면서 하한가를 두 방 때렸죠. 하한가로 두 방 해가지고 마이너스까지 왔다가 지금 다시 재상승을 갔다가 지금 이제 뚝 떨어지는 부분이죠. 그러면은 이 HLB 같은 흐름도 봤을 때는 여기서 밑에서 이렇게 모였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뭐 어떠함에 대한 이제 가능성이라는 건 있겠지만은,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점은 제가 여기서 계속 차트 모형을 알려드리면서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은 여기서 쭉 보시면은 요 구간에서 봤을 때, 이게 여기가 거래량의 최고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의 최고라는 얘기는 이쪽에서 매수되어 있는 어떤 것들, 그러니까 매수가 되었던 매도가 되었던 여기 있는 구간 자체가 굉장히 많이 보여지는 그런 부분인데, 그러면은 여기를 기준으로 잡자면은 이게 요런 식의, 지금 이게 얼마예요? 이게 개별적으로 보자면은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5만원에서 97,000원까지, 그러니까 5만원에서 97,000원 사이로 움직이는 박스권이라는 얘기. 그러니까 거의 100% 가까이의 이 폭을, 이 폭 자체가 이게 100%예요. 이 100%의 폭 자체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하면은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거의 뭐 마이너스 한 50% 이상씩 그렇게 빠지니까, 마이너스 50% 가까이 빠지니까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폭 자체를 봤을 때는 그냥 밑에서 샀을 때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냥 100%짜리의 폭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박스권이 크기 때문에 제가 이 기업 같은 경우 그때 HLB 계속 좀 물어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진짜 이렇게 주식을 계속적으로 뭔가 전문적으로 하시면은 마이너스 30%고 마이너스 40%고 이런 부분을 어떻게 헤쳐나가겠다는 이게 그 트레이딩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거에 좀 약간 미흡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한 20%만 넘어가, 10%만 넘어가도 굉장히 불안해 하시는 거죠. 그래, 불안하고 이거 안 올라가면 어쩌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건데, 이렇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의 그런 이제 박스권에 놀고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거를 생각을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HLB를 그때 FDA를 떨어졌을 때 그냥 이제 그 매도하지 말아라, 매수하지 말고 전부 다 이제 매도 쪽으로 이제 일관적으로 이야기를 했던 그에 대한 기준은 이 연속적인 이 하한가를 맞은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회복되는데 이게 지금 거의 한 달 반 정도 걸렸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기도 똑같이 이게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거는 앞에서 이만큼 올려준 매수세가 있기 때문에 이게 떨어져도 다시, 그러니까 높이가 떨어져도 이게 그만한 이런 진폭이 생기는 건데, 여기서부터는 진폭이 꺼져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진폭이 꺼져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 주봉으로 보시면 딱 나오죠. 자, 주봉으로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하나의 이런 61선 지지선에 의해서 올라가는 그런 부분인데, 이제 여기서 121선에 맞닿은 것부터는 이게 다시 이게 반대래요. 그러니까 방향 자체가 이쪽은 끄어놓고 요렇게 올라가는 거였다면은 여기서부터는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못 뚫어 올라오면은 여기로 복귀가 안 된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말씀드린 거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과거로 봤을 때 굉장히 큰 우상향 했던 거죠. 큰 우상향 지표인데, 심지어 이 기업은 불과 1년 반 만에 600% 가까이 올라간 기업이에요. 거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이제 엔비디아가 부럽지 않을 정도로 이런 식으로 높은 600%짜리의 상승을 보였던 기업입니다. 그래가지고 자, 간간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서 평단가 깜짝 놀라시는 사람 있거든요. 한 10만원 미치신 분들도 가끔 보여요. 가끔 보여가지고 그런 분들 보면은 와, 그러면 수익률이 800%가 넘으시네요. 그러면은 아, 넘긴 넘는데 너무 적게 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여튼 유회장 회원님 안녕하세요. 여튼 그래가지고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여기에 있던 상승이 계속적으로 이어질까 안 이어질까에 대해서 좀 이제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난 향하는 5년 정도 2019년, 2020년 여기를 놓고 봤을 때도 불구하고 여기 만원부터 이 60만원까지 이렇게 우상향 되는 거면은 그 물량이, 그러니까 매물대가 여기가 굉장히 높고 가면서 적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요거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에 굉장히 농후한 그런 이제 전체적인 차트에 대한 모습인 건 맞아요. 그런데 조금 자세히 좀 들어가 보면은 자, 여기 기업 합병 분할 이거 한번 했죠. 한 번 한 이후로부터는 요거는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거를 쭉 모아서 여기를 뚫고 올라간 거기 때문에, 지금 뚫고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유중 가격대가 60만 5천이라고 하잖아요. 60만 5천 원이면은 60만 5천 원이에요. 한 요쯤이죠. 요쯤이면은 여기 이 지금 최하단선이 60만 8천 원이니까 얘 종가를 딱 기준으로 봤을 때, 딱 한 요 정도에서 이거를 제가 조금 이걸 딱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구간이잖아요. 그죠? 요 박스 구간인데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이미 한번 찝었어요. 한번 찍고 여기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이동평균선이 밑으로 이동평균선의 저항이잖아요. 저항으로 이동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죠? 위에서 보면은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꺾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려올 거잖아요. 내려오는데 여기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이런 식으로 V자 반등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될 수가 없는 그거예요. 될 수가 없는 거고, 여기서부터는 어떤 식으로 나아가야 되냐면은 이게 요렇게 흘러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쪽으로 바닥을 찝어서 요거 이동평균선은 이렇게 내려가고 요런 식으로 내려가고 주가 자체는 오른쪽으로 횡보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여기가 바닥권이 딱 만들어지면서 이게 위로 가기 시작해요. 그렇게 갔던 모습이 어디서 봤냐면은 바로 얘네들처럼 이게 무너지더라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 여기 무너졌잖아요. 자, 요것만 보면은 지금 딱 보이시나요? 여기서 보면 보이나요? 요게? 요 그림 요런 식으로 딱 이렇게 부러졌죠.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서 나와야 되냐면은 얘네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 부러지는 게 똑같이 이렇게 부러져서 이렇게 부러진다 치고 부러져서 우하향하는 거, 요렇게 받아서 가야 나중에 이게 앞에 있던 물량을 탁 뚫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데, 자, V자 반등 절대 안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것도 V자 반등이 없이 이렇게 올라가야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특히 고점에 있는 기업일수록 다 이런 비슷한 흐름이 나오는 거다. 옛날에 마찬가지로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시면은 요 그림까지. 자, 올라가다가 부러졌어요. V자 절대 안다 그랬죠? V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게 못 올라가잖아요. 여기 위에를 못 가요. 못 가고 쭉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물량 계속 모였다가 쌓아서, 아이고, 아이고. 쌓아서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쌓이는 이런 과정이 있어야 여기서 앞에 있던 이 물량 자체를 뚫을 수가 있다. 마찬가지로 지금 또 요런 그래프 나오는 거 또 있죠. 다 똑같은 거예요. 다 앞에서 보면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지는 것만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를 박스로 쌓아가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못 가요. 이렇게 못 갑니다. 못 가는 모형이에요. 이런 식으로 쌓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측으로 돌아야 이 그림 자체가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다. 약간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게 실전 투자 대회에서 제가 우승을 할 때 보통 이제 썼던 이 차트에 대한 기본적으로 읽는 방법. 그러니까 차트라는 것이 계속적으로 보다 보면은 이게 나와야 하는 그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흔히 나오는 모습들이 있는데, 뭐 그림이라고 하기에는 좀 약간 어렵고, 나오는 모습들이 있는데, 이런 모습들이 왜 이런 구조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차트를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러니까 내가 생뚱맞은, 그러니까 처음 뭐 예를 들면은 지금 딱 번호 아무거나 쳐볼게요. 아무거나 하면 안 나오나? 뭐 하나솔루션이라든지, 잠시만요. 전 종목에서 뭐 진짜 아무거나 봤을 때도 아, 이 차트는 어떠어떠한 차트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처음 보고라도 아, 이게 어떠한 모습으로 흔들리고 있구나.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보면은 이게 지금 파란색 봉들이 많잖아요. 파란색이 되게 많잖아요. 그럼 이거는 기본적으로 매도세가 세다라는 그런 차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떠한 차트를 보더라도 내가 이거를 보고 어떻게 대응해야겠다라는 거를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반복적으로 어떠한 차트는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는지, 어떤 차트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매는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해가지고 어디까지를 목표로 잡아야 되고 어떤 쪽으로 하락을 시켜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강의를 하는 것이 이번 실전투자반에 대한 강의고, 여러분들께서 6개월 동안 반복적으로 내용 숙달을 해가지고 나중에 6개월 뒤, 지금 최소한 3개월에서 6개월 뒤까지 이렇게 보셨던 분들은 이런 것들에 대한 강의를 기본으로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는지 제가 커리큘럼도 딱 스스로 이제 만들어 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바탕으로 강의를 진행할 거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일단은 오늘의 영상에 대한 내용, HLB라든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라는 거에 대한 대략적인 부분 잡았고, 지금 시장 자체가 조금 이제 많이 불행하다, 불운하다라고 느낄 수가 있지만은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의 잘 돌아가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우숙 회원님 안녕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을 위해서는 지금 시장 자체를 잘 준비해야, 제가 이번 주에 공매도 시작한다라고 얘기 드렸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이제 상호관세 시작한다는 얘기 드렸고, 이제 조만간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 헌법재판소 판결 나오죠. 세 가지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가장 큰 세 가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자체가 시장을 만들어가는 그런 동력이 될 것이다. 약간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이 끝나고 제가 강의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 주소를 가지고 보여드릴 예정이오니 만약에 실전 투자 강의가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내용을 참고로 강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다음 영상 VIP는 라이브 방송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쉬고 5분 뒤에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이번 주 수요일인가 또 이제 방송 촬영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이번 주 수요일 날 또 방송이 출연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방송 안내 드릴 테니까 방송도 많이 봐주시고, 끝나고 나면은 역시나 이제 마스터픽 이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